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게임은 바로 잭스님트 황소남작입니다. 간편한 카드게임 잭스님트 황소남작은 기존의 룰에서 약간의 추가 룰이 들어가 재미를 더했는데요. 기존의 잭스님트는 카드를 각자 낸 후 나열된 카드의 줄을 가까운 수로 붙여나가다가 여섯 번째 카드가 되는 순간 앞에 다섯 장을 모두 가져가며 마이너스 점수가 되기 때문에 나만 아니면 돼를 외치게 되는 카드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소들이 색깔을 가지고 등장했는데요. 황소남작의 룰이 기존과 다른 점은 하나, 일단 다섯 개의 카드줄을 만든다는 점, 둘, 카드의 수가 기존 백네 장에서 백열 장으로 늘어났습니다. 셋, 카드가 줄을 서는 방법은 색을 따라간다는 점입니다. 여섯 번째 카드가 채워지면 앞에 카드들을 먹는 것은 동일하나 같은 색의 소머리가 여섯 개가 되는 순간에도 앞에 카드들을 먹어야 하는 것이 추가되었습니다. 게다가 다섯 개의 열 중에 내가 이어낼 수 있는 색깔이 하나도 없을 경우에는 한 줄을 선택하여 내가 가져가야 합니다. 게임을 하고 나면 오색찬란한 소머리들이 나를 비웃고 있는 카드게임 잭스님트 황소남작이었습니다.